현지에서는 김민재 선수, 뮌헨의 능력이 과소평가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의 스포츠 매체 스포츠키다는 그를 세계 최고의 중앙수비수로 인정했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김민재가 세계 최고의 중앙수비수로 떠오른 것은 무시할 수 없는 일이죠. 나폴리를 33년 만에 세리에 A 우승으로 이끈 이 선수는 현대 축구에서 중앙수비수의 역할을 완벽히 재정립했습니다. 볼 컨트롤, 빌드업, 패스까지 모두 할 줄 아는데 이는 진정한 예술입니다. 김민재의 뒤를 이어 훌륭한 선수들이 포진했습니다. 후뱅 디아스, 다비드 알라바, 윌리엄 살리바, 버질 반 다이크가 탑5에 이름을 올렸죠. 스포츠키다가 유럽 축구에서 큰 명성을 가진 매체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러 스포츠를 다루는 글로벌 매체에서 김민재를 높이 평가한 것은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김민재가 활약하는 독일에서는 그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 독일 매체 빌트는 분데스리가 전반기 평점에서 김민재를 20명 중 16위로 평가했어요. 김민재의 평점은 3.2667로 뮌헨 수비진이 부상으로 무너진 상황에서 그의 공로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한편 15경기를 모두 뛰며 8도움으로 리그 도움 1위에 오른 르로이 사네는 2점으로 뮌헨 전체 1위였고 15경기에서 21골을 넣은 해리 케인이 2.0667로 팀 내 2위였습니다. 시즌 내내 부상으로 5경기만 뛴 마타이스 데 리흐트가 2.6점으로 전체 3위에 오른 것은 선정 기준에 의문을 제기하게 만듭니다. 뮌헨 레전드 로타 마테우스는 분데스리가 전반기 베스트 11에서 김민재를 제외했고 김민재에 대해 아직 우리가 기대했던 것에 근접한 기량은 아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불안 요소다. 분데스에 익숙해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영국 스포츠키다는 센터백의 역할이 단순한 수비에서 벗어나 기술적 숙련도와 전술적 이해도를 강조하며 현대 축구에 변화하는 역학을 반영한다고 전했습니다. 최근의 센터백들은 수비뿐만 아니라 팀 전체 플레이의 유동성과 창의성에도 기여한다고 덧붙였죠. 더 자세히 탑5를 볼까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할게요. 세계 최고의 센터백 5명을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버질 반 다이크 리버풀이었습니다. 매체는 반 다이크의 2022-23 시즌 전반기 폼 하락을 지적하면서도 그가 여전히 공중볼 경합에서 압도적인 키를 자랑하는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4위는 윌리엄 살리바 아스널로 아스널의 리그 우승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의 수비력을 칭찬했습니다. 3위는 다비드 알라바 레알 마드리드로 그는 다재다능한 축구 선수로서 레프트백과 미드필더 역할까지 소화할 수 있는 재능을 가졌습니다.
2위에는 후뱅 디아스 맨체스터 시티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는 수비 라인을 조직하고 지휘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평가받았죠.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바로 김민재입니다. 김민재는 2022-23 시즌 나폴리의 세리에 A 우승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 매체는 김민재는 순수한 피지컬뿐만 아니라 평가 심판과 기술적인 자질까지 갖춘 현재 최고의 센터백 중 한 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민재는 올 여름 뮌헨에 합류하면서 이미 빠질 수 없는 선발 라인업의 멤버가 됐고 꾸준히 높은 수준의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수비 라인을 정하는 능력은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죠. 김민재는 2022년 여름 페네르바체를 떠나 나폴리 유니폼을 입은 이후 핵심 수비수로 활약했습니다. 그는 2022-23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 A에서 이달의 선수상을 두 차례 수상하며 자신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김민재는 2023 발롱도르 후보 30인에 이름을 올리며 아시아 최초로 이룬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뮌헨에서도 그는 명실상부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습니다. 다요 우파메카노, 마타이스 데 리흐트와 같은 동료들의 부상 이탈 속에서도 김민재는 뮌헨의 수비를 탄탄하게 지키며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2023-24 시즌 분데스리가 전반기 평점 베스트 11에 이름을 올리며 인정받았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이처럼 김민재는 현재 세계 최고의 센터백으로 굳건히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그의 더 큰 활약을 기대해봅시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